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씨씨 구공공구 다시 팔십일 이 모델입니다. 어, 시티즌 시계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씨씨 구공일오랑 많이 비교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씨씨 구공일오랑 이제 같은 무브 베이스를 가지고 있지만 어, 특별하게 차이가 나는 것은 이제 시계의 테-, 어, 케이스나 뭐 bracelet이나 이런 쪽의 가공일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이 가공부터 보시면은 지금 이 부분이 되게 눈에 띄거든요. 지금 이 케이스에서 이 밑부분인데, 보통은 시계들은 이제 러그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러그가 이렇게 딱 양옆으로 존재해서 줄을 끼는 방식인데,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어, 그 케이스가 이 밑에까지 내려오고요. 러그가 되게 좁은 타입입니다. 이렇게, 어, 예, 잘 안 보이시죠? 뒤쪽을 보시면은 러그가 이렇게 좁은 타입이어서 이런 가공들은 굉장히 하이엔드 브랜드의 bracelet에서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. 어, 바쉐론 콘스탄틴의 오버시즈나 아니면 로얄 오크 같은, 예, 그런 뭐 그렇게 이제 비슷하다는 느낌은 아닌데 그런 게 좀 떠오르는, 예, 그런 형상이긴 합니다. 예, 그 형상이 그 하이엔드급이랑 비슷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시계만의 독특한 특색은 있지만, 어, 그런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이런 가공은 좀 영감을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좀 해보고요. 케이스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. 사십육 밀리미터라서 굉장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, 음, 약간 제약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케이스 자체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눈으로 딱 봤을 때 이 아무래도 이 케이스가 이쪽 부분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시계가 그렇게 큰 느낌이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GPS 시계, 어, 탑재되어 있고 사파이어 글라스 기본적으로 채택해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여섯 시 방향에 자세히 보시면, 어, Made in Japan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. 예, 여기 GPS 신호 잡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시계면서도, 그리고 이제 알람 기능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, 어, 아홉 시 방향 보시면 지금 요일 체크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버튼 위에 거 누르면, 어, 오른쪽은 에너지 게이지입니다. 지금 빨간 거 가리키면은 이제 그 충전량이 별로 없다는 거고, 이제 맨 위에 있으니까 충전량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. 일정 시간 지나면 다시 이제 요일을 가르치는 거 볼 수 있고요. 충전량이 부족하면 지금 요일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파워 게이지 쪽으로 가르칩니다. 굉장히 영리한 시계고, 그리고 지금 긴바늘 초침이, 어, 초침 역할을 하고 있지만 지금 chrono 모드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. 크로노, 어, 용도를 한 칸 살짝 빼서 용두를 한 칸 살짝 빼서 돌려주면, chrono 모드로 돌려주면 열두 시 방향에 멈추게 되고요. 그리고 이 시, 어, chrono 바늘들도 다 이제 열두 시 방향을 향하게 됩니다. 그런 상태에서 버튼 위에 거 눌러주면은 지금 스탑워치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. 네, 굉장히 유용한 시계죠. 버튼 위에 거 누르고 다시 밑에 거 눌러주면 다시 원상복귀 되는 거 볼 수 있고, 예, 알람 모드, 뭐 유씨씨 모드, 유티씨 모드, 예, 뭐 세팅 모드 다 이렇게 있는데, 어, 캘린더나 뭐 다른 거 세팅하실 때는 이제, 어, 세팅 모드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아, 타임 모드인가요? 예, 그리고 이제 그 기준점 맞추려면 이제 저번 영상에서 올려드렸듯이 이제 chrono 모드에서 맞춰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래서 이 가공 같은 것도 보시면은 음, 이쪽은 굉장히 무광으로 잘 가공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유무광을 좀 적절히 써줬어요. 완전 바로 가장 베젤 근처인 부분은 유광이면서도 그 바로 밑에 케이스 부분은 무광을 썼고요. 그리고 bracelet 같은 경우도 음, 예, 무광, 유광을 적절히 써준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거의 무광이긴 한데 요 여기 이음새 부분, 예, 요 부분만 유광이 사, 살짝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육 밀리미터 케이스인데도 불구하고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 백구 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백구 그램이 맞네요. 그리고 두께 같은 경우는 예, 십삼 점 오 밀리미터라서 약간 두께가 있는 편이고요. 그리고 방수는 십 기압입니다. 그래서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제 손목이 십칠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아무래도 예, 좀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이 이제 디자인적으로 되게 처음 봤을 때는 우수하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보면 볼수록 예, 마감이나 디자인의 완성도가 되게 높다고 생각되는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이 그 bracelet, 어, 원래는 이제 bracelet 이 모델이 한 코 한 코가 다 이제 똑같이 가공이 되는데, 어, 하이엔드 모델이 한 코 한 코가 다 크기가 다르게 표현이 되잖아요. 로얄오크 같은 것도 보시면 그런데 이 모델 같은 경우도 제일 윗코는 크면서 점점 이제 줄어드는, 좁아드는 그런 방식입니다. 네.
그리고 이제 버튼 밑에 거 한번 누른 다음에 조금 더 길게 한번 더 눌러주면 알엑스 타임으로 가는 거 볼 수 있고, 여기서, 여기서 한번 더 누르면 예, 이제 지피엑스, GPS 신호로 가는데 방금 오케이로 왔죠. 그러니까 신호 수신이 완벽하게 됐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GPS, 어, 현재 뭐 거의 핸드폰 시간이랑 거의 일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번에 댓글 남겨주셨는데 오히려, 어, 핸드폰 시계보다도 더 정확하다고, 정밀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씨씨 구공공구 모델 리뷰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